여기서 또 하나 아, 여러분들이 좀 헷갈리실 수 있는 게 이런 문장만 하나 보시면은 보통 소크라테스 파트에 이제 주어라고 얘기를 하고 뭐뭐는 사람이다는 또 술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이때 사용되는 술어가 지금 우리가 사용하는 술어하고 아, 동일한 의미기는 한데 소크라테스라는 부분이 주어기 때문에 아, 주어는 이름이구나 라고 어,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 거죠. 근데 주어와 이제 이름은 전혀 다르다는 거. 주어로 들어가는 거는 명사가 들어가는 거는 맞습니다. 명사는 들어가는데 밑에 보시면은 이런 표현 있죠. 모든 사람은 죽는다 같은 표현. 여기 보시면은 어, 뭐뭐는 죽는다는 술어 표현이 맞습니다. 아, 그런데 옆에 보면 모든 사람, 특히 뭐 사람은 죽는다라고도 할 수 있으니까 사람 같은 표현은 명사 표현이고 주어가 될 수가 있는데 이 사람이라는 표현은 뭐뭐는 어, 사람이다 라고 해서 유일한 대상을 지시하는 그런 개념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술어 표현으로 이 사람을 어, 언급 표시를, 아, 그 표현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모든 사람은 죽는다라고 했을 때 특히 이 주어 자리에 술어가 이렇게 올 수 있는 표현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정언 명제를 우리가 분석할 때도 보셨다시피 모든 사람은 죽는다라는 거는 아, 밑에 보시면은 모든 x에 대해서 만약 x가 사람이라면 x는 죽는다라고 이제 그 조건문으로 이거를 표현 가능하다고 했잖아요. 조건문으로 된다는 거는 어, A이면 에이엑스이면 비엑스이다. 아, 이런 식으로 번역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 주어 자리가 술어도 들어올 수 있다는 거. 아, 그래서 주어와 술어는 또 다르다라고 여기는 거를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밑에 문장을 보시면은 모든 x에 대해서 우리가 했었죠. 만약 x가 사람이라면 x는 죽는다. 그거를 모든 사람은 죽는다. 사람은 모두 죽는다. 아, 모든 A는 B이다. 이런 형식으로 얘기를 했었죠. 그거를 이제 분석하는 방식이 이제 모든 대상에 대해서, 모든 대상 X에 대해서 그 대상이 뭐 추상적인 대상도 포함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데 여러분들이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대상을 한번 생각을 해주시고, 만약 그 X가 A를 지금 뭐뭐는 사람이다 이렇게 볼게요. 그 대상이 사람이라면 그 대상은 죽는다 라고 이제 번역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어, 몇몇 X에 대해서 X가 사람이다 라고 하는 거는 사람인 X가 존재한다. 몇몇 X라는 이 표현은 그때 또 말씀을 드렸었죠. 몇몇 X라고 얘기를 하는 거는 X가 존재한다. 아, 특히 여기에 적어도 하나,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 라고 하는 걸로 이해를 하시면 된다고 했어요. 그래서 사람인 대상이 존재한다 라는 식으로 이제 번역이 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좀 보시면은 번역을 어떻게 하는가 생각을 해보시면은 만약 X가 사람이면 X는 죽는다 라고 했으니까 에이엑스라는 거 X가 사람이다, 뭐뭐라고 이 물결 무늬가 있는 부분을 지금 X라는 표현을 써가지고 넣은 거죠. 그리고 조건문이 이렇게 있고 비엑스도 X는 B이다. 그래서 X는 죽는다를 X는 B이다라는 형식으로 이 물결 부분을 지금 X로 이렇게 치고 있는 거고요. 그 사이에 모든 X에 대해 라는 표현만 여기에 집어넣으면은 번역이 완료가 되는 것 같죠. 그래서 모든 X에 대해서는 보통 for all x 혹은 for every x 이런 식으로 좀 적곤 합니다. 여기에 all이라는 표현이 대문자로는 요거잖아요. 대문자로는 요건데 이거 뒤집으면 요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어, 여기서는 for all x를 뒤집어서 이런 식으로 어, 적곤 합니다. 그래서 모든 x에 대해서 만약 x가 사람이라면 x는 죽는다는 이렇게 번역이 되겠죠. 그리고 해석으로는 에이엑스를 x는 사람이다, 비엑스를 x는 죽는다. 아, 이런 식으로 번역을 주고 그걸로 이런 해석하에서 모든 사람은 죽는다는 어, 이렇게 기호로는 이런 식으로 번역이 된다 라고 보시면 되고, 밑에 부분은 어떤 x에 대해서죠. 어떤 x에 대해서는 some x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some x에 뒤에 e가 있잖아요. 대문자 e 있죠. 대문자 e를 뒤집어 가지고 이런 식의 표현으로 씁니다. 그래서 some x라는 거는 이렇게 뒤집어서 some x라고 하는 거고, 여기 사람이다는 x는 사람이다, 에이엑스를 여기 쓴다고 했죠. 그래서 컴마는 컴마는 적지 마세요. 이십 세기 초반에는 컴마도 썼는데 현대에는 전혀 안 쓰니까 정리를 해서 이 문장들 모든 x에 대해서 모든 사람은 죽는다는 all x, 에이엑스이면 비엑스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고, 어떤 사람인 대상이 존재한다는 some x에 대해서 에이엑스이다. 아, 이런 식으로 번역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번역이 될 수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 x라는 표현이 뭐뭐는 사람이다의 물결에 해당하는 이런 부분을 대용을 하고 있잖아요. 말하자면 placeholder라고 해가지고 뭔가 비어있는 것, 아, 물론 여기서는 지금 다 비어있는 건 아닙니다. 비어있는 건 아닌데 예를 들어 가지고 이 표현이 없다. 옆에 양화사라고 하는 모든과 몇몇 x, 모든 x에 해당하는 거를 그 대상들의 전체를 이렇게 얘기한다든가 대, 어떤 대상들의 집단을 이렇게 얘기한다고 해가지고 이거를 quantifying, 그 양화한다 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거든요. 물론 수를 세는 양과는 좀 다릅니다. 이렇게 구획화한다 라는 점에서 이제 quantifying을 하는 건데, 이런 표현들 그리고 some x에 해당하는 이런 표현들을 양화사라고 얘기를 해요. 논리연결사라고 할 때 그런 것과 같이 이거를 양화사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 양화사들이 이런 빈 공간을 비어 있는 것들을 꼭 채워져 있는 것처럼 어떤 카테고리를 결정지어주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는 좀 더 세부적으로 말씀을 드릴 텐데, 지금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X, Y 이런 표현을 쓸 거고, 이런 거를 이제 자유변항이라고 얘기를 할 거예요. 자유변항 혹은 그냥 변항이라고 얘기를 할 텐데, 여러분들이 이제 고등학교 같은 데서 이제 근의 공식 같은 거 보면은 이제 엑스와이라는 표현을 많이 썼잖아요. 이런 거를 얘기를 할 때 항등식으로 이런 식으로 공식을 외우시고 하셨을 텐데, 이때 엑스와이라고 하는 이 표현에는 어떤 자연수든지 집어넣으면은 이 공식이 성립을 하잖아요. 이런 경우에도 모든 x, 모든 y가 원래 좀 생략되어 있는 형식으로 어, 적는 문장이 저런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제 모든 x에 대해서 모든 사람이 죽는다라고 했을 때도 all x, ax 할 때 그 x라는 변항이 여기서는 이제 수만 집어넣는 거잖아요. 자연수만 이제 집어넣는 건데 아, 여기서는 이제 자연수 이외에 다른 대상들도 다 들어가는 그런 식으로 좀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단계에서 여러분들이 이 번역하는 거는 이미 알고 계셨으니까 지금 제가 지금 단계에서 설명드리는 거는 이 변항이라는 게 어떤 쓰임을 가지느냐, 이거를 좀 말씀을 해주신 거고요. 밑에 보시면 강의록에도 나오겠지만 이제 it이라는 표현과 좀 유사하다라고 했던 것도 그냥 어떤 비어있는 공간이 아니라 이렇게 앞에 양화사도 없이 이런 식으로 적으면은 물론 비어있는 건 맞습니다. 비어있는 건 맞는데 앞에 이렇게 some x가 온다든가 all x가 올 때도 똑같은 양화사 표현으로 이렇게 쓰기도 하거든요. 이런 식으로 썼을 때에는 거기에 해당하는 어떤 대상이 모든 대상인지 어떤 대상인지에 대해서 이렇게 구획화를 해놓은 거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이 대명사 it과 비슷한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A를 만족하는 그 대상이 B도 만족한다 라는 식으로 바로 그 대상 이런 식으로 얘기가 되잖아요. 그래서 대명사와 유사한 역할을 하는 게 여기 변항이라고 하는 것이다 라는 거를 알아주시고요. 그래서 지금까지 우리는 이름 알았고 변항 알았고 술어를 알았죠. 이름과 변항의 차이는 이름은 어떤 유일한 대상, 아, 특정한 대상, 그러니까 뭐 팽수라고 하면은 팽수라고 하는 어, 이름은 여기 팽수라는 대상이 있겠죠. 팽수라는 대상이 있으면은 그 대상을 유일하게 지시하는 역할을 하는 거고, 어, 여기에 변항이라고 하는 것들은 대명사로 유일한 이런 대상을 지시하는 건 아니지만 어떤 술어를 만족하는 그런 대상들을 적어 적어 이런 식으로 어, 지시하는 역할을 한다. 그래서 변항과 이름은 차이가 나고 그리고 술어하고도 이제 차이가 나는 거죠. 그 세 가지를 구별을 해주시고요.